현재 저는 버스 정류장에 왔습니다. 현재 여기가 이게 각 지역으로 이동하는 버스 정류장인데 13,000원입니다. 제가 프놈펜까지 가는 비용이. 이제 다른 이제 자회사들은 거의 19,000원, 20,000원 받는데 저는 아주 싸게 13,000원짜리 끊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고파서 빵을 샀는데 하나만 달라고 했는데 두 개를 주시면서 두 개를 주시더라고요. 제가 돈 더 내놓으라고. 빵을 하나 달라고 했는데 두 개 주고 2달러랍니다. 네. 천하제일 호구. 커피도 옆에서 파시더라고요. 아침에 모닝커피 좀 하려고 물어봤더니 3달러 내놓으래요. 그래서 안 먹는다고 했습니다. 너무 비싸가지고 먹을 수가 없어요. 제가 원래 빵을 거의 안 먹는데 식전빵 하고 8시 반 버스인데 지금 7시 40분이거든요. 좀 일찍 왔어요. 그래서 좀 편집 좀 하고 기다렸다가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21번 여기입니다. 한국 버스랑 거의 똑같죠? 네, 한국 버스라서 그렇습니다. 네, 한국 버스를 이렇게 수입해가지고 이렇게 버스를 이용하고 있더라고요. 두 번째 휴게소를 왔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씩 볼일 보고 여기서 이제 기사님이나 다른 분들 이제 식사하라고 내려줬는데, 여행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몰랐는데 휴게소를 엄청 많이 들려요. 와, 씨, 깜짝 놀랐어요. 아, 저는 아침에 빵을 먹어서 굳이 밥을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편의점이랑 밥이랑 같이 팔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 이제 내일 베트남 가는 버스 예약하려고 이제 한 30분 정도 걸어서 예약을 했고, 다시 20분 또 걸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뚜엉슬랭 대학살 박물관이라고 여기 왔습니다.
프놈펜 나이트 마켓을 왔습니다. 여기서 온 이유가 지금 옷이 없어요. 검은색 위에 옷 세 벌만 챙겨가지고 지금 두 개를 사야 돼요. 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 지금 빨래도 못했고 무조건 사야 됩니다 지금 진짜로. 안 사면 새벽에 손빨래 해야 돼요. T T T T T T T가 개멋있네. 아이씨, 이거 수리남에서 나왔던 거 비슷한 건데. 반팔, 반팔, 반팔. 이게 가격표가 달러랑 리엘이랑 같이 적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바닥에서 먹습니다. 다른 데는 이제 앉아서 먹는데 여기서는 다 바닥에서. 삼겹살이 있네? 제 가운데 보시면 <laughs> 삼겹살이 있어요. 나 한국에서 삼겹살 파는 거 처음 봤어. 아니구나. 캄보디아에서 삼겹살을 구워. 와, 야, 삼겹살이 있구나. 이게 두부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야, 이거 오랜만에 본다 이거. 고르고 치킨이 진리지.
오케이. 꼬치 5개랑 국수 하나 시켰고요. 다른 분들처럼 이제 의자에 앉아서 먹는 게 아니라 현지인들처럼 이제 좌식으로 앉아서 먹으려고 하고요. 음식 나오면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두부 같습니다. 오뎅이고요. 개맛있네. 진짜 맛있어요. 제가 닭다리 하나 시켰거든요. 근데 치킨 맛이 전혀 안 나요. 여기가 바로 강 옆이고 강 쪽엔 비둘기 관광지로 해가지고 비둘기가 엄청나게 많아요. 진짜. 아니겠지 설마? 아닐 거야. 근데 치킨 맛이 아닌데? 아, 불안한데? 제가 누들 국수를 시켰는데 주문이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다시 시켰어요. 하도 안 나와가지고 물어봤는데 그럴 수 있죠. 근데 기다리는 김에 아까 이야기 좀 하자면 제가 여기를 5바퀴를 돌았어요. 진짜로 5번을 돌았는데 반팔이 다 작아요. 그러니까 라지 사이즈로 표시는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진짜 호리호리한 사람 입는 거? 전 좀 통통하거든요. 그리고 그나마 있는 게 그거고 나머지 다 긴팔이야. 이 더운데 다 긴팔 입어요. 다 긴팔밖에 안 팔아요. 그러니까 여기 오실 분들은 음식을 드시러 오시면 괜찮지만 쇼핑을 하러 오실 거면은 이제 저처럼 이제 통통한 사람이 아니라 이제 마른 남성분이라든가 아니 여성분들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처럼 체형이 좀 있는 사람들은 아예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thank you. 아, 이거 물론 한국말 했네. 말하자마자 바로 나왔네요. 보자면 네, 향신료가 장난 아닙니다. 아까도 향신료 때문에 겨우 먹었는데 이거 향신료가 더 심해요. 큰일 났다. 얼마나?
근데 아까 시장에서 먹었던 거는 6달러요. 아까 시장에서 먹었던 돈은 7,500원, 6달러이고요. 저는 이제 호스텔에 도착을 했고 이제 캄보디아 일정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내일은 베트남으로 갈 거고요. 지금 현재 여기는 제가 묵고 있는 호스텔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바랑 식당이랑 수영장이랑 다 같이 있는 곳이고요. 저는 이제 들어가서 씻고 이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See you!